같이 잘래? 이거 나랑 같이 잘래?
꼭.
뱀이 빠졌어.
꼭.
꼭 물었어?
아, 이모 아프잖아. 뱀 징그러워 하지 마. 아, 이호 살려라.
얘야 그냥 우탄이 해 우탄이 뱀 하지 말고.
나는 원숭이 좋아하더만.
꼭.
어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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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이호 얘는 어때?
꼭.
꼭 아야 아야 아야. 할머니도 물어.
앙, 앙, 앙.
이거 할머니도 물어.
할머니는 징그러워. 할머니 뱀이야.
꼭 할머니 문대.
갑시다.
이거 어떤 거 할 거야 우탄이?
아기 사자도 좋아?
그래 하지 마.
아빠 찾아, 아빠 찾아!
아빠 사자 좋아? 아, 애기 사자 좋아.
아.
애기 사자도 할 거야?
아니야.
아 이거 아니야?
애기 사자도 별론데.
애기 다다다, 아빠 다다다 할 거야.
애기 사자랑 아빠 사자랑 한대.
어?
애기 사자 아빠 하자 너무 많아.
이거 왜 하나만 골라 하나만. 맨날 엄마 아빠 아니 엄마 애기 아빠 애기 이런 식으로 그 상황극을 하잖아.
이거 아빠 해, 아빠. 이거 아빠,
아빠 사자도 하고 싶어? 사 가자.
짐이 너무 많아 이거야 이거
아빠 해, 아빠.
근데 아빠 사자 누나 털이 빠지 많이 빠진다.
이건 얼만데?
이거 아빠 해자고.
몰라.
8kg 누나 다 빠져.
이거 아빠
안 돼.
아니
해자고.
이거 차라리 호랑이 해. 호랑이 털 안 보자.
호랑이가 보자.
호랑이로 가보자. 호랑이도 봐보자. 그럼 이거야.
곰이랑 저기 많아.
얘, 얘 사자 아니고 호랑이 새끼네. 닮았잖아. 얘 그 표범이야. 무늬 봐봐.
사자요.
저 사자야?
어.
사자야.
사자 새끼 원래 짬박이에요.
저기 공룡도 있다 공룡.
얘 하자, 얘. 얘 호랑이.
이유야, 저기 공룡도 있어.
호랑이 하자, 호랑이. 어때?
아니야.
큰 어디?
너 호랑이 싫어해?
공룡 저쪽 가봐.
야, 호랑이 하자고.
호랑이 또 요새는 흥미가 떨어졌어. 새로운 거.
나는 이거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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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빨리 가자.
콩, 콩. 이거야 그냥 처음에 했던 우랑이 하면 안 돼?
이게 비계냐?
어, 쿠션.
아무것도 안 할 거야?
자기 아무것도 안 해? 우리 이제 간다.
하나만 딱 골라와봐. 출발!
한 개만 빨리.
뭐가 좋아?
한 개만.
내 빨리.
이거,
심사숙고 중이에요.
엄마
이거?
그
이거 공룡?
이거는 오늘 이따 차에다 갖고 놀다가 버린다.
공룡은 별로 흥미 없어.
이거 엄마가 해 공카 아
와.
나는 이.
야, 우리, 우리 원숭이 잡아먹으러 가자. 아, 여기.
가자, 가자.